자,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이어서 하는 건데 기억나니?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영. 는 영을 꼭 쓰라 했었죠. 그지? 는 영을 꼭 써라. 는 영 안 쓰면 틀린다.
네.
기억납니까? 이 합이 뭘 뜻하는 거야? 두 근의 합, 알파 플러스 베타. 알파 베타 두 근의 곱. 알겠어?
네.
그 두 근을 먼저, 두 근이 나와 있으면 합이랑 곱을 먼저 구해가지고 그냥 빵 만들으라고. 이래놓고 만약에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 아니고 다른 거라고 나왔으면 그냥, 그냥 똑같이 곱해주면 된다고. 최고차항 계수가 삼이다. 그러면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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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곱해주면 된다고. 예. 자, 오 번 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육은 영에 두 근이 알파 베타다. 그럼 알파 플러스 베타는 얼마? 삼. 알파 베타는 얼마? 육. 알잖아. 근과 계수 관계. 조심해. 그때 막 틀렸었어. 여기 앞에가 일이니까 그냥 요 삼 쓰고 육 쓴 거야. 앞에가 일이 아니고 다른 거 있으면 그거 분해해야 돼. 이거 지금 일분의 삼이고 일분의 육이라고. 오케이? 이거 일분의 삼, 일분의 육 쓴 거야. 근데 일은 할 필요 없어. 안 쓴 거지. 괄호 일 번. 알파 플러스 베타하고 알파 베타가 두 근이래. 얘가 얼만데? 삼이지. 얘가 얼만데?
육이요.
육이잖아. 합이 얼마야?
구,
구. 곱은.
십팔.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십팔은 영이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라고 나왔으니까 얘가 답이지. 는 영 안 써서 불쌍하게 틀리지 마라. 괄호 이 번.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을 두 근으로 하고 최고차항 계수는 육이래. 그지? 알파분의 일, 베타분의 일 두 근으로 한대. 그러면 합. 합하면 둘이 합하는 거니까 통분하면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아니니? 맞아? 그럼 얘가 육이고 얘가 삼이니까 얘들은 이분의 일이야. 곱은 알파 베타분의 일이지. 육분의 일인 거야. 됐어? 그래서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합x 플러스 곱은 영이다. 근데 최고차항, 최고차항이 육이래, 계수가. 그럼 곱하기 육 하라고. 그럼 여긴 뭐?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죠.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면 다 쉽게 풀 수 있어. 됐어?
네.
자, 해보시고. 다 했어? 지난번에 다 봤어. 자, 요거 가보자. 자, 켤레근이 뭔 소리냐면, 응? 잘 봐. 한 근이 이렇게 나왔어. 그럼 나머지 한 근은 뭘 것 같아? 느낌상.
네.
민재 뭘 것 같아? 나머지 한 근. 한 근이 이거래. 나머지 한 근은 이 플러스 루트 이다라고 하고 싶어야 돼. 근데 무턱대고 하면 틀려.
아니 왜? 근해 공식 쓰면 뿔마 루트 나오잖아. 그러니까 루트 앞에 부호가 이렇게 반대인 게 이렇게 켤레근으로 나올 거라는 얘기거든. 근데 무조건 이렇게 하면 틀리다고. 여기 있는 A하고 B에 루트가 없다는 보장이 있어야 돼. 문제를 잘 읽어봐. 문제 한번 읽어봐요. A, B가 뭐라고 나와 있어, 문제. 읽어보면. 뭐 A, B를 구하라고 나왔어? 유리수 A, B를 구하라고 나와 있지? 괄호 이 번은 마지막에 뭐 구하라고 나와 있어?
실,
실수 A, B를 구하라고 나와 있지? 그걸 확인을 꼭 해야 돼. 그게 조건이 안 나와 있으면 이렇게 풀면 틀려. 틀릴 확률이 높아. 일부러 그렇게 내는 거야. 근데 유리수라고 나왔으면 이렇게 할 수 있어. 그러면 합, 곱 쓸 수 있잖아. 합하니까 얼마야? 사지. 곱은 얼마야? 제곱 빼기 제곱 되면서 사 빼기 이에서 이 되는 거지. 그럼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영 되는 거야?
네.
A가 얼마?
사.
잘한다 이 새끼야. 마이너스 사지. B는 이죠? 됐어요?
예.
조심해. 다음. 실수라고 나왔지? 네. 그러면 한 근이 이거지 나머지 한 근은 일 플러스 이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근데 계수에 i가 포함되어 있을 수도 있는 상황이면 이렇게 하면 틀려. 알겠어? 이렇게 하면 틀려요. 그래서 실수 에이비를 구하라고 했다. 이거 나왔잖아. 그러면 합이 얼마야? 합. 이지. 곱은 제곱 빼기 제곱이야? 제곱 더하기 제곱이야?
제곱.
제곱 빼기 제곱이 맞는데 i, i 제끼고 요거 제곱 더하기 요거 제곱 하는 거지. 모양이 i 제곱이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일이니까. 맞지? 그래서 곱은 얼마 나와? 일 더하기 사에서 오 나오는 거야. 맞니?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영 되는 거야. a는 얼마? 잘 봐. 마이너스 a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얼마? 이. b는 오. 끝. 이렇게 되는 거라고. 참 쉽죠? 언제 쓴다? 이 루트가 더 포함되어 있는 근이 켤레가 나오려면 유리수 조건이 필요하고 계수가 i가 포함되어 있는 근이 켤레로 나오려면 실수라는 조건이 필요하다. 알았지? 자, 이 차 방정식과 이 차 함수의 관계거든. 뭔 소리냐면 이거야. 잘 봐. 자, 이렇게 있지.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는 영 했을 때 a가 영이 아니면 이거는 뭐지? 이 차? 뭐야 이게? 이 차 방정식이지. 그치? 근데 고등학교부터는 이제 눈을 조금 더 확장시켜서 이거를 단순히 이 차 방정식, 등식이라 생각하지 말고 y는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라는 이 차 함수와 좌변, 우변은 영이잖아. 그지? 이건 뭐가 영? y는 영이라는 이게 뭐야? x축이지. y는 영이. 이거. 맞지? y는 영. 요거 둘 사이의 관계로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게 여기서 하고 싶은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야, 이 차 함수는 아래로 볼록인 이런 놈이잖아. 이때 에이, X축이 이렇게 지나가는 거지, 이렇게. 지금 교점이 몇 개야?
두 개.
두 개지. 이렇게 두 개가 나왔다는 건 뭐다? 이 이차 함수와 y는 영이라는 이 x축 사이에 실근이 두 개. 요거와 요, 요, 요 함수와 요거의 교점의 x좌표가 곧 뭐다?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인 거야. 그러니까 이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상태인 거지. 알겠니?
네.
이렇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뭐가 돼야 되겠어? 영보다 커야 된다. 이거야. 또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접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중간.
한 점에서 이때는 판별식이 영이다로 풀어야겠지. 이럴 때는 교점이 없지?
영.
판별식이 영보다 작아야 되겠지. 아니, 큰 거 영인 거 나왔으면 작은 거 나올 차례 아닙니까?
네.
맞죠? 요거에다 추가로 추가로 이 이 차 함수하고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있는데 직선이 이렇게 지나갈 수도 있는 거지? 이러면 마찬가지야. 이거는 이 차고 이건 일 차거든? 그럼 둘이 갖다 놓고 넘기면 몇 차 돼? 이 차랑 일 차랑 같다고 하고 넘겨버리면 이쪽을 영으로 만들고 다 넘겨버리면 좌변이 몇 차가 되냐고. <laughs> 너무 어려운 질문이야?
너무 많이 외우면 안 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하고 이 엑스 플러스 오하고 같다고 하고 넘기면 몇 차 되냐고. 이 차랑 일 차랑 같다고 넘기면. 이게 y는 이거라는 이 차 함수와 y는 이거라는 일 차 함수의 교점 묻는 거란 말이지. 그러면 둘이 우변끼리 같다고 놓고 넘기면 된다고. 이 차지? 그 이 차의 판별식이 뭐다? 영보다 큰 경우인 거야, 이거는. 이렇게 접할 수도 있겠지, 접할 수도. 이땐 판별식이 영인 거고. 이렇게 되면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되는 거야. 이거나 이거나 차이가 없다고. 응? 알았어? 그래서 교점의 x좌표가 나왔으면은 그거 가지고 우리는 이 차 방정식을 만들어서 풀면 되는 거고. 어? 오케이?
네.
<clears throat> 아래에 개념 체크 일, 이 번 있거든? 해봐. x축과의 관계를 말하시오. 그러면 는 영 해놓고서 판별식 쓰면 된다고 그랬어.
판별식 쓰는 거라고 민재야. 이차 함수하고 x축 사이의 관계를 구하고 싶으면 그 이차 함수는 영이다 해서 판별식 쓰는 거라고. 판별식. 판별식 먼저 알잖아. 판별식 했는데 영보다 크면은 서로 다른 두 점, 두 교점.
선생님, 이 번 문제는 y 값에다가
응. 그 일 차식을 넣어주고서 넘겨.
넘겨요.
어. 그 우변끼리 같다고 하고 넘기는 거야. 그러면 괄호 저 일 번이랑 똑같아지는 거다.
네.
아, 잘 나오고 있어요. 뭘 틀렸어.
그 숫자 안 쓰고 똑같이 위에 거.
그냥 이차 함수만 가지고 했어?
아니, 위치관계.
아, 위치관계를.
그냥 숫자 써야 되는.
아, 개수를 그랬는데.
음, 빠밤 빠밤. 만나게 되세요.
몇 년 전에 기분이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영어학원 선생님 그만둔 영어학원 선생님한테 전화 와가지고 자기한테 그만뒀다고 쌍욕을 했대요. 어.
자, 여기 좀 보자. 아우, 꺼로 잘하네. 이거 봐. 자, 이 이차 함수가 x축하고 지금 이 두 점에서 만난대. 그럼 이게 뭔데 x축이? y는 영이잖아. 그지? 그럼 요거랑 요랑 요 영이랑 같다고 하면 x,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는 영이란 말이야. 이거의 두 근이 뭐라고 나온 거야? 일하고 사라고 나온 거야. 알겠어? 만약에 좀 이따 이렇게도 나올 거라고. 이 이차 함수랑 이 일차 함수가 같다고 하고서 넘겼을 때 여기가 일, 사 나왔어? 그러면 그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일하고 사라고 나온 거야. 그럼 뭘로 풀면 돼? 우리가 방금 전까지 공부한 걸로 풀면 되는 거야. 합 곱해가지고. 알았어? 자, 둘이 합하니까 얼마야? 합 오, 곱 사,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사는 영 되는 거지? a는 얼마? 마이너스 오, b는 사.
사.
따라서 이거에서 이거 빼라잖아. 마이너스 구 되는 거죠. 너무 쉽고. 그치? 한 장 넘겨보세요. 요거까지 아예 해줄게. 요거 방금 니들이 한 건데 조금 업그레이드. 미정계수가 있어. 판별식을 먼저 해볼 건데 여기서 그냥 하면 좀 힘들어지는 거야. 여기 보니까 이 곱해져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요만큼을 뭐라고? B'로 놓고 하는 게 좋겠지.
네.
사분의 D를 써보자고. 그러면 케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 케이제곱이 되겠지. 그럼 요 케이제곱 케이제곱 없어지겠지? 남은 건 마이너스 팔 케이 더하기 십육이 되는 건데 괄호 일 번 서로 다른 두 교점이 된대. x축과 서로 다른 두 교점을 갖는데 그러면 괄호 일 번 어떻게 풀어? 이 판별식이 영보다 크다. 괄호 이 번은 이 판별식이
영이랑 같다.
영이다. 괄호 삼 번은 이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 끝이죠. 부등식 푸는 게 뭐 문제가 있냐, 그치? 팔 케이 넘어오고 나눠주면은 케이가 이보다 작다. 이거는 케이가 이보다 크다가 되겠지. 오케이? 다음 얘는 뭐겠어? 케이는 이다 되겠지. 다른 거라고는 그거밖에 없으니까. 어, 여기까지 해보세요.
오늘 진도는 요거랑 요거까지 나갈 거니까 남은 시간 동안은 안 푼 거 풀고 틀렸던 거 안 고친 거 있으면 고치고 연습 문제 미리 하고 숙제를 집에까지 안 가져가는 게 목표야.
오늘요?
네, 항상 요 정도 속도로 진도 나가면 돼. 자, 요거 보자. 얘 삼 번이에요. 이렇게 생긴 요, 요 이 차 함수가 이렇게 생겼고 이 일 차 함수는 이렇게 생겼대. 그랬을 때 교점의 x좌표가 이거랑 이거라고 나왔잖아. 그럼 우리 뭐 별 생각 없이 어떻게 해? 우변끼리 같다라고 놓고 넘겨보면 이렇게 되지? 이거의 두 근이 뭐라고 나온 거다? 이렇게 나온 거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그럼 끝났지 뭐. 합하면 뭐야? 합. 이 곱은 마이너스 삼. 따라서 x제곱 마이너스 합x 플러스 곱은 영 되는 거죠. 그래서 a는 얼마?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b 플러스 일이 마이너스 삼이지? 어, 그러니까 b는 뭐겠어?
마이너스 사.
그냥 사죠.
그냥 사.
됐지? 둘이 더하래. 이. 뭐 이런 문제예요. 그냥 요 정도야. 요 정도 할 수 있으면 저기 그 일, 이 페이지 다 맞출 수 있어. 이 정도 풀 수 있으면. 알았어? 그걸 몰라서 못 푸는 거지. 자, 여기까지. 자, 이것도 이런 이 차 함수와 이런 직선이 서로 다른 두 교점 접한다. 그러니까 한 점에서 만난다. 그리고 만나지 않는다. 이런 거 나오는 거야. 똑같아. 너네 한 거랑. 그냥 두 우변, 우변끼리 같다고 하고 넘겨버리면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k 플러스 이는 영이라는 이 차 방정식이 만들어지고 그거의 판별식은 b제곱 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k 플러스 이 정리하면 사 케이 플러스 일 되는 거잖아. 이게 영보다 크면은 괄호 일 번, 이게 영이면 괄호 이 번, 영보다 작으면 괄호 삼 번이야. 없어. 끝났어. 쉽잖아. 그지? 어, 원리를 알면 끝난 거예요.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크다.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다. k는 마이너스 사분의 일보다 작다 하면 끝나는 거죠. 알겠습니까? 네, 얼른 하시고 연습 문제 유형편 다 푸는 걸 목표로 빡시게 좀 해보세요. 한 시간 남았으니까. 빡. 어.
저희
삼 다시 이 번 해줄 거야. 이 차 함수하고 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교점이 뭐래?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는 일이래. 이 이 차 함수는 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이래. 이 일 차 함수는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비래. 얘네들이 같다고 하고 넘기라 했지. 넘길 거야. 그러면 이엑스 제곱에다가 요거 넘어가면 플러스 이엑스잖아. 그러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이의 x고 마이너스 b 플러스 이는 영 아니냐? 맞지? 두 근이 뭐야? 말해봐, 뭐야?
마이너스.
그리고 일이지. 그럼 합이 얼마야? 곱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합 x 플러스 곱은 합 x 플러스 곱은 영 할 수 있지? 여기까지는 했어? 안 했어? 근데 이렇게 하면 안 돼. 여기다 곱하기 이 해줘야 돼. 얘랑 비교할 거니까. 최고차항계수 얘는 일이고 얘는 이잖아. 그럼 이 곱해주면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은 영 되는 거지. 됐냐? 그럼 얘가 얼마야? 얘가 얼마냐고. 마이너스 일이지? 그래서 a는 삼이지? 또 이만큼이 얼마야? 그럼 b는? 됐어? 어떤 부분이 어려웠던 거야?
이 양도 좋아.
그냥 이 상태에서 하려고 한 거야? 그럼 비교가 안 되지 그러면. 그럼 이걸 나누기 이하고 해야 되는데 그건 더 복잡해져. 계속해.